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뿅감입니다. 네, 다들 리니지w 재밌게 즐기고 계시죠? 네, 오늘 일월 이 주차 업데이트 뉴스가 떴는데요. 같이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일월 이 주차 업데이트 cm아지트 해가지고 보면 드디어 요 포스터가 바뀌었어요. 리니지 W의 상징 빨간머리 군주, 그 다음에 가츠, 베르세르크의 가츠 콜라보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업데이트 일 해가지고 베르세르크 이 차 콜라보레이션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먼저 더 말씀드리기 전에 어, 일단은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제가 베르세르크를 잘 몰라요. 그냥 유명한 일본 애니메이션이다 라는 정도만 알고 뭐 애니메이션의 내용이나 등장인물들 같은 정보를 전혀 잘 모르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요렇게 엔씨가 올려준 cm아지트 내용대로 그냥 진행을 좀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볼게요. 이 차 콜라보레이션 해서 보면은 어, 지금 있는 문어랑 뭐 케레니스랑 바포메트 플러스 해서 콜라보레이션 이벤트 파티 던전 추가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보면 일월 십일일 정기점검 후부터 일월 이십오일, 네, 이 주 동안 진행이 되고요. 어, 요 멘트가 조금 거슬리네요. 준비를 단단히 하고 가는 것이 좋을 거다. 어, 엄청 빡셀까요? <laughs> 조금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이 콜라보레이션 이벤트 던전을 돌, 돌면 요 상자를 준다고 합니다. 어, 파티 던전의 보스는 불사신 조드라고 하네요. 요 뿔 달린 박쥐 같은 애가 네, 불사신 조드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보면 일 주차 스킨 오 종 해가지고 어, 보면은 다섯 종의 스킨이 나오는데요. 일 주차라고 하는 거 보니까 뭐 저번에 앞서 베르세르크 콜라보 했을 때처럼 주차별로 나눠서 뭐 스킨 카드가 여러 개가 더 종류별로 나올 예정인가 봐요. 일 주차에 다섯 종이라고 일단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가츠 스킨이 또 있네요. 광전사의 갑옷. 그래서 제가 지금 기본에 갖고 있는 가츠 스킨이랑 좀 비교해 봤는데 어, 정말 죄송합니다만 잘 모르겠어요. <laughs> 무슨 차이가 있는지. 어, 크게 큰 차이는 잘 모르겠고, 어, 얼-, 언뜻 봤을 때 요 갑옷들 있죠. 갑옷들이 좀 어둡고 막 침침한 그런 갑옷이었는데 약간 은색으로 조금 바뀐 느낌? 그리고 요 가슴 파츠 정도 보니까 뭐 그냥 가죽 갑옷 같은 거 입은 것 같았는데, 네, 광전사의 갑옷이라고 하나봐요, 이게. 그래서 요 은색 갑옷을 입은 가츠 스킨이고요. 그 다음에 뿔 달린 박쥐, 불사신 조드, 그 다음에 파르네제, 어, 죄송합니다. 누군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되게 어여쁘게 생긴 여성분이 계시고, 그 다음에 해골기사, 어, 리니지 W 아니지, 리니지의 상징은 데스나이트가 있죠. 어, 조금 요 일러스트 외형만으로는 조금 밀리는 느낌인데 나와봐야 알겠습니다. 인게임에서 어떤지 한번 기대가 되네요. 과연 데스나이트를 뛰어넘을 것인지. 그리고 마법인형 스킨, 오, 켈베로스 같이 생겼는데 얼굴은 하나네요. 음, 어둠의 짐승 해가지고, 네, 까만색 똥강아지가 하나 있죠. 요렇게 다섯 종의 스킨이 출시가 되고요. 자, 이 중에서 무료로 얻을 수 있는 스킨은 무엇이 있을까요? 자, 그 전에 오, 요 가츠랑 파크, 요 무료로 주어, 줬던 스킨이 파프리온이랑 오렌월드 서버에는 없었나봐요. 저는 전 서버가 다 있는 줄 알았는데, 어, 어쨌든 이번에 파프리온이랑 오렌월드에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보면 콜라보레이션 이벤트 파티 던전 해가지고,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주 진행이 되고요. 하루에 한 번 이용 가능하고 삼십 레벨 이상입니다. 그래서 이 파티 던전을 클리어하면 주는 보상이 뭐냐, 요 승리의 전리품이라는 상자를 주는데, 여기서 다른 파티 던전들과 동일하게 토벌의 증표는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벤트로 틈새의 봉인석이 나옵니다.
약간 그 뭐죠? 몽환의 섬 결정 있죠? 똑같이 생겼는데 모양만 바꾼 것 같아요. 안에 컬러풀하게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자, 그래서 보면 저 봉인석을 많이 모아서 요렇게 아래 아이템들 중에 교환할 수가 있는데, 음, 일단 아까 다섯 종의 스킨 중에 광전사 갑옷의 가치 스킨을 무료로 주네요. 교환을 할 수 있게. 그리고 영웅 각인 방어구 제작 비법서 조각이 있고요. 그 다음에 희귀 조각들, 명코, 아덴월드 탈리스만, 진주, 용기, 말갱이, 주홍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일단은 궁금하니까 같이 스킨을 먼저 최우선으로 바꿔 먹을 것 같습니다. 또 기존 스킨이랑 어떻게 다른지 한번 인게임 내에서 비교를 좀 해볼게요. 획득하고 나면. 자, 여기까지가 업데이트 일이었고요. 오, 굉장히 기네요. 일이었고, 자, 업데이트 이 보면 첼로스의 저택 해가지고 이벤트 기간 동안 첼로스의 저택 파티 던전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오잉? 요것도 파티 던전이라고 하네요. 자, 일단 이벤트 기간은 십일 일부터 이십오 일, 요것도 이 주 동안 진행됩니다. 자, 일 일 일 회 이용이 가능하고요. 요거는 입장 가능 레벨이 오십 레벨이에요. 그래서 보면 그 공성전 하는 것처럼 요 젤라틴 큐브로 변신을 해가지고 밑에 아래 스킬 스펠들을 사용해서 요 구조물 생성, 구조물 기여, 구조물 해제, 뭐 어쨌든 이렇게 탑을 쌓아가지고 성문을 파괴하거나 아니면 큐브로 변신해서 성벽을 통과하세요 라고 써있네요. 음, <clears throat> 그냥 귀찮아서 요러, 이렇게 안 하실 것 같은데 <laughs> 다 부시고 그냥 들어가실 것 같네요. 한국 사람은 성격이 급합니다. 요런 거 귀찮은 거 잘 안 해요. 또 뭐 요 젤라틴 큐브로 변신해서 달성을 했을 때 뭐 보상이 다르다던가 그러면 몰라도. 자, 그래서 첼로스 성문을 부시고 들어가면 혹은 성문을 넘어서 가면 첼로스 보스 몬스터가 나오는데요. 요 보스 몬스터를 처치하면 첼로스의 천주머니와 비단주머니 두 가지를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천주머니, 자, 이름부터 천박합니다. 제일 싸구려 줄 것 같죠? 아데나, 토벌의 증표, 아덴월드 탈리스만, 용기, 촐기.
요렇게 다섯 가지의 구성품이 있고요. 그 다음에 비단 주머니. 자, 이름부터 비단이고 반짝반짝 반짝반짝. 보면은 요 비단 주머니에서는 영웅 방어구 제작 비법서 조각. 어, 여러분 요거 꾸준히 모아 두셨죠? 지금 보니까 이게 삼십 장인가 있으면은 영웅 아이템으로 바꿔, 바꿀 수 있잖아요. 바꿀 수 있다라기보다는 제작을 할 수 있잖아요. 자, 한번 볼게요. 어딨냐? 이벤트에 맞네. 삼십 장으로 교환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지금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도 보면은 제법 많이 쌓여 있으실 거예요. 꼭 현질을 해서 뭐 많이 갖고 있, 있는 건 아니고 그동안 많이 뿌리고 그래서 어, 최소 한 열 장씩은 갖고 있으실 거거든요. 제 뿅감티비 캐릭터도 지금 열두 장을 가지고 있는데, 네, 요렇게 무료로 이벤트성으로 줄 때 한 장 한 장씩 모아 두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모으다 보면 삼십 장이 돼서 영웅 장비 하나를 만드실 수가 있으실 테니까요. 귀찮다고 안 하지 마시고, 네, 꼭 이렇게 한 장씩 한 장씩 챙겨 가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여기서는 요렇게 영웅 비법서 조각이랑 각종 희귀 조각, 그 다음에 용마석, 말갱이, 구호 증서 요렇게 주네요. 자, 이제 리니지 W가 나온 지 일 년이 좀 넘었고, 이쯤 되면은 뭐 영웅은 좀 많이 뿌리면 안 되니까 요 희귀 같은 경우는 완제품으로 줄 순 없겠죠, 그래도. <laughs> 그쵸? 아무리 그래도 희귀를 뿌리면 안 되겠죠? 그럼 최소 요것도 열 장 모아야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이제는 조금, 어? 한 두 장씩, 세 장씩 요렇게 준다던가, 어? 아유, 너무 짜요. 한 장씩 한 장씩. 요것도 완제품 만든다고 이제 파템 안 끼고 계신 분이 없는데 거의 다 요런 걸 모아서 컬렉션이라도 좀 할 수 있게 좀 앞으로는 두 장씩 세 장씩 좀 뿌렸으면 좋겠네요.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그래서 보면 이벤트 퀘스트 진행 시 보물창고 열쇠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어, 퀘스트 진행 시 뭐 잡몹들이 나오나? 아니면은 첼로스 보스를 잡으면 주나? 어쨌든 요 보물창고 열쇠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 이 획득한 창고 열쇠로 첼로스 보스 몬스터 주변에 보물창고에 입장할 수 있대요. 어, 보스 몬스터를 잡고 주변에 창고에 들어가서 기사단 보물을 훔쳐오는 거죠. 그쵸? 열쇠도 얻었겠다. 까가지고 보물을 까면, 자, 봐요. 여기서 또 비법서 조각이 줘요. 그 다음에 여기는 완제품이네요. 그 다음에 조각이 있고 축젤, 축대의, 용마석, 네, 요렇게 구호증서. 어, 굉장히 뭐 이것저것 많이 주는데 이것만 봐도 벌써 영웅각인 방어구 제작 비법서 조각이 세 개죠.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틈새 봉인석으로 바꿔 먹을 수 있는 거 세 개. 아마 이 봉인석으로 바꿔 먹는 거는 백 퍼센트 확률일 텐데, 어, 요 비단주머니에서 나오는 거는 네, 확정이 아니고 이제 확률이겠죠. 여기서는 조금 기대하기는 좀 어렵겠네요. 자, 보면 그리고 아마 확정으로 주는 거는 뭐 이런 걸 거예요. 음, 여기서 뭐 용마석 정도 되겠네요. 천주머니에선 용기랑 아데나 정도 되겠죠. 자, 그리고 업데이트 쓰리. 자, 다섯 개의 스킨 중에 한 장 공짜로 주고 네 장은 돈 받고 팔겠다. 자, 그래서 보면 미안하지만 요 이름 모를 이쁜 금발의 여성 한 분과 뿔 달린 못생긴 박쥐 하나, 그 다음에 짝퉁 데스나이트 같은 느낌 해골 기사, 그 다음에 머리 하나인 켈베로스, 요렇게 네 개는 패키지로 끼워서 팔겠다네요. 자, 봅시다. 조드, 조드, 파르네제. 아, 여기 있네요. 이름이. 여성의 이름이 파르네제. 패키지 스텝 원, 투 해가지고, 자, 계정당 여덟 번 구매 가능하고, 참고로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이천 다이아 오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보면은 구성품은 뭐 맨날 똑같은 거니까 여기서 요 베르세르크 스킨 카드 조각을 줘요. 그 다음에 여덟 개를 다 구매하면 드래곤 진주 칠 일 플래티넘 패스 구매하셔야 살 수 있고요. 그래서 보면은 베르세르크 스킨 카드 조각을 네 장을 모아야, 네 장을 모으면 이제 뿔 달린 박쥐 조드를 할 거냐, 이쁜 금발의 여성을 할 거냐 선택해서 만드시면 되고요.
음, 요건 뭐죠? 파르네제 하나랑 가시나무의 뱀. 아, 요거는 컬렉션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음, 이렇게 있네요. 불사신 조드를 만들면 요 참마도를 두 개를 주는데, 하나 가지고 요렇게 기간제 컬렉션, 그다음에 파르네제는 근거리 원거리 마법 증폭력, 그다음에 둘 다 만들면, 네, 둘 다 만들면 두 개씩 주니까 여기 하나씩 하나씩 해서 damage reduction 일이랑 경험치 보너스 오, 네, 요렇게 컬렉션을 할 수 있는데, 보시면 이벤트 컬렉션 기간이 세 달? 세 달 좀 안 되네요. 두 달 반 정도? 오, 십일 주라고 써있네요. 네, 요렇게 십일 주 동안 이 컬렉션을, 컬렉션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요런 기간제 컬렉션은 안 하거든요, 잘. 만약에 영구 컬렉션이었으면은, 어, 아마 요 파르네제 요거 하나 정도는 했을 거예요. 근거리 데미지는 포기 못하니깐요. 못 참거든요. 근데 이렇게 기간제 컬렉션으로 준 게 오히려 고맙다고 해야 되나? 현질을 더 좀 덜 하게 만드네요, 제 입장에서는. 자, 그리고 요 패키지를 사면 조우의 회복 물약 이십이 개를 주죠. 요거를 또 여러 개 사면 많이 모아가지고 해골기사를 하던가, 아니면 어둠의 징, 짐승, 그 마법인형 스킨 카드를 하던가 선택할 수가 있고, 선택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고, 또 요 두 개를 제작을 하면 요렇게 아래와 같이 이벤트 컬렉션 효과 요렇게 있고요. 똑같이 십일 주. 그래서 아마 음, 개수가 몇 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혹시나 요 패키지를 네 개 정도는 구매를 하셔서 이 조드든 이제 파르네제든 만드시려고 계획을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요 조우의 회복 물약이 이제 네 개면은 많이 모이잖아요. 상자를 네 개를 사면 몇 개야? 팔십팔 개가 되네요. 네, 그 팔십팔 개를 가지고 요 둘 중에 하나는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 좀 악덕하게 <clears throat> 뭐 한 열 개 이렇게 모자라 가지고 패키지 하나 더 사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어, 패키지 한 세 개만 더 사면 스킨카드 또 사-, 만들 수 있는데, 요런 악의 구렁텅이에 빠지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군터의 소모품.
요 데일리 패키지들 요렇게 나와 있고요. 자, 이게 어, 용마석 오십 개랑 오, 상급 조화의 속성석이네요. 와우. 요 패키지가 얼마에 나올지 모르겠지만 조금 눈독 들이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특히 영웅휘장을 만드신 분들, 요 상급 조화의 속성석 열 개, 어, 좀 메리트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욕심이 좀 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희귀휘장이기 때문에 패스. 자, 여러분 오늘 요렇게 어, 일월 이 주차 업데이트 뉴스 씨엠 아지트를 함께 보셨는데요. 음, 매주 수요일마다 씨엠 아지트를 같이 함께 보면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무리한 과금은 절대 하지 마시고, 네, 적당한 과금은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네. 그렇다고 무과금이 안, 안 좋다라는 게 아니에요. 과금을 유도하라는 하는 것도 아니고, 다들 적당한 과금, 적당한 선에서 과금하시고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저 뿅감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어, 요즘에는 날씨가 좀 풀린 것 같죠? 대신에 이제 미세먼지가 좀 많이 안 좋기도 하고, 뭐 아무쪼록 그래도 겨울은 겨울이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리니지w 즐겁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